2025년 12월 둘째 주 한국부동산원 자료가 나왔습니다. 전국적으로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수도권이 0.11%로 약간 올랐고, 서울도 0.01% 올랐고, 지방은 0.02% 상승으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매매 가격은 0.06% 상승, 전세 가격은 0.09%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전세는 보니까 서울 같은 경우가 0.14에서 0.15로, 수도권은 0.11에서 0.13으로 상승폭이 커지네요. 그러니까 공급이 부족한 지역 위주로 전세 가격 상승폭이 커진다. 이런 12월의 흐름은 내년 설 이전까지 지속될 것인데, 전세 매매 가격은 현재로 봐서는 보합이나 약세로 돌아서기보다는 동반 상승할 가능성이 좀 더 커졌다. 그러니까 전세와 매매가 동반 상승했다는데 지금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전세가 상승률이 0.03포인트 퍼센트 높아요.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거는 뭐다? 전세 가격이다. 이게 의미하는 바는 공급 부족으로 인한 전세 가격 상승은 매매 가격 상승으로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많고, 내년 봄이 집값은 더 오를 수 있다. 이런 걸 예고하고 있다.